뉴잉은 많이 마시다 보면 질림. 하지만 이번에 깨달은 사실, East Coast도 많이 먹으니까 질리더라고요. 자, 여러분들, 제가 저번에 IPA 영상에서 그런 얘기 해드렸던 것 같아요. 이제 뉴 잉글랜드 IPA가 유행하고 최근에 들어서 다시 서부식 IPA가 유행을 하고 있다. 그냥 정말 이 정도로 간략히 소개만 하고 넘어갔어요. 왜냐하면 국내에 트렌디한 서부식 IPA에 좋은 예가 없었기 때문이에요. 그런데 제가 이번에 직구 컨텐츠랑 또 연계해가지고 이번에 요 맥주를 소개해드릴 기회가 되어가지고 오늘 여러분들이 많이 아마 궁금해하셨을 것 같은 트렌디한 서부식 IPA, 이제 코리킹님의 말씀을 빌려서 New School West Coast IPA에 대해서 오늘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서부식 IPA, 솔직히 모르시는 분 없을 거예요. 밝은 주황빛 정도의 꽤 강한 쓴맛과 기분 좋은 자몽, 송진 향기를 지니고 있는 IPA를 저희는 이제 서부식 IPA라고 부릅니다. 하지만 이런 서부식 IPA는 쓴맛이 너무 세고 또 향도 좀 솔향 같은 게 세다 보니까 직관적인 뉴 잉글랜드 IPA에 비해서 조금 너무 거칠다, 마시기 힘들다라는 이유 때문에 유행에서 밀려났어요. 하지만 서부 IPA의 매력은 분명히 있습니다. 그 특유의 쓴맛과 깔끔한 맛 때문에 뉴 잉글랜드 IPA보다 훨씬 더 마시기 편하죠. 그 점 때문에 많은 분들은 그런 서부식 IPA를 다시 갈구하고 있었고, 서부에서 맥주를 만들던 몇몇 brewery들은 캐러멜 몰트를 점점 더 제거하기 시작하고 홉도 기존의 C자홉이라고 불리는 그런 옛날 홉 말고 시트라, 모자익, 넬슨 소빈, 좀 더 요즘 홉들을 사용하기 시작합니다. 그런 식으로 만들어진 게 바로 요 New School 서부식 IPA인데요. New School 서부식 IPA 같은 경우는 서부에서 꽤 유명한 brewery 몇 개 있습니다. 노블, 하이랜드 파크, 그린칙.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이고 아마 여러분들이 구하시기도 쉽고 평도 가장 좋은 brewery가 요 그린칙 brewery이기 때문에 New School West Coast IPA는 이 그린칙의 맥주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이 맥주는 바로 그린칙 brewery의 Happily Deceased입니다. 자, 이 Happily Deceased, 아, 좋네요. 예, 호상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맥주고요. 이 맥주의 원본이 있습니다. West Coast IPA is dead. 서부식 IPA는 죽었다 라는 이름의 맥주인데요. 그 맥주 같은 경우는 이제 이름이 어떻게 나왔냐? 그 2010년 중반쯤에 캘리포니아 쪽에서 IPA 컨퍼런스를 했어요. 그래서 정말 전 세계의 유명한 IPA 양조장의 brewer들이 다 같이 모여가지고 각자 IPA에 대해 생각하는 점, 요즘 IPA 트렌드, 뭐 만드는데 팁, 이런 거를 공유하는 그런 컨퍼런스가 열렸는데, 클라우드 워터의 brewer가 딱 단상 위로 올라오더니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자, 여러분들 잘 들으십시오. 서부식 IPA는 죽었어요. 이제는 뉴 잉글랜드 IPA 시대입니다. 이런 말도 안 되는, <laughs> 사실 맞는 얘기긴 한데 그 얘기를 들었던 이 그린칙의 brewer는 되게 이 얘기를 인상 깊게 들었다고 해요. 그래가지고 그 이름을 맥주에 붙여가지고 서부식 IPA를 만들었는데 그거의 variant인 Happily Deceased입니다. 되게 좀 슬픈 이름이죠? <laughs> 요즘 솔직히 서부식 IPA 별로 안 먹으니까요. 그래서 실제로 그린칙의 이 서부식 IPA들이 사실 맥덕들 사이에서 가장 좋은 평을 받고 있는 brewery임에도 불구하고 Untappd에 지금 이 맥주 검색해보세요. Untappd이 고작 4.07, 뭐 4.1이 안 넘을 거예요. 솔직히 quality에 비해서 굉장히 낮은 점수를 받고 있습니다.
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 그냥 Untappd 점수로 찾다 보면 숨겨진 보석 같은 거를 쉽게 찾지 못하실 거예요. 그래서 요 그린칙 브루어리의 West Coast IPA는 아니면 이번 주 말쯤에 직구 영상 올라올 건데 한번 참고하시고 관심 있으시면 한번 직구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일단 마시면서 좀 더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외관입니다. 이게 IPA입니다, 여러분들. 이게 IPA예요. 굉장히 밝고, 이게 지금 좀 잔에 서리가 성향 껴서 그런데 굉장히 투명한 외관을 띠고 있습니다. 와, 뭐야 이거. 이게 제 기억으로 홉이 뭐가 썼더라? 모자익이랑 넬슨 소빈 홉이 사용되었습니다. 모자익이랑 넬슨 소빈 홉, 정말 요즘 뉴 잉글랜드 IPA만 사용될 법한 그런 홉 조합이죠. 그 때문에 향도 진짜 거의 뉴 잉글랜드 IPA에 가깝게 juicy해요. 근데 재밌는 거는 뉴 잉글랜드 IPA 같은 경우는 그 효모의 에스테르와 그 dry hopping 과정 때문에 약간 저는 좀 분명 좋지만 홉의 향이 뭉개진다라고 많이 느껴져요. 전 뉴 잉글랜드 IPA에서는요. 너무 이 다채로운 과일을 한 번에 담다 보니까 분명 이 향의 폭발력 자체는 매력이 있지만 이게 어떤 향인지 잘 알기 힘들다 라고 많이 많이 느끼거든요. 근데 요거는 서부식 IPA 특유의 그 깔끔한 홉 사는 느낌 아시죠? 그래가지고 향이 지금 정말 강한데도 어떤 과일인지 하나하나 읽을 수 있겠다는 그런 느낌. 지금 완전 파인애플이 터지는데 요즘 모자이크 홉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. 최근 들어서 모혐이 많이 늘었거든요. 이렇게 모자익이 깔끔하게 사용되는 경우는 이 모자익 특유의 파인애플이 정말 날이 서 있을 정도로 잘 살아있어요. 지금 향이. 와, 좋다. 파인애플에 약간 좀 passion fruit 향도 많이 느껴지고요. 넬슨 특유의 청포도 향은 지금 좀 묻혀있긴 한데 열대과일 톤이 정말 강하게 많이 느껴집니다. 근데 되게 뉴 잉글랜드 IPA가 좀 juicy하고 부드럽다면 얘는 훨씬 더 향에 날이 서 있고, 그 파인애플이나 키위 드시면 아시죠? 그 특유의 새콤한 그 단백질 분해되는 그 느낌. 그 느낌이 나가지고 향에서 너무 좋아요. 와, 깔끔하다. 진짜 깔끔하다. 이게 뉴스쿨 West Coast IPA의 가장 큰 매력은 진짜 이거인 것 같아요. 딱 먹는 순간 뉴 잉글랜드 IPA 그런 부담스러운 mouthfeel이나 단맛이 전혀 없어요. 그냥 앞에 산 하나 없는 고속도로를 시원하게 달린다는 느낌. 정말 깔끔하게 그냥 질주를 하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데, 그러면서 약간 쓴맛이 있긴 해요. 근데 이 쓴맛이 과하지 않고요. 마지막에 이 필스너 몰트에서 오는 그 특유의 미묘한 단맛, 약간 좀 꿀과 같은 단맛이 마지막에 살짝 남아서 은은한 밸런스를 맞춰줍니다. 꽤나 쓴맛이 있어요. 하지만 이 정도 쓴맛도 없다. 그럼 West Coast IPA라 부를 자격이 없다고 보고요.
제가 최근에 또 클래식한 IPA들 많이 먹고 뉴 잉글랜드 IPA도 먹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오히려 이 맥주를 좀 더 지금 평가하기 되게 좋은 상태인 것 같아요. 좀 더 클래식한 IPA는 뭐랄까, 향이 요거보다는 훨씬 더 옛날 홉 냄새, 그러니까 좀 piny한 냄새 위주로 많이 나고 맛도 좀 더 malty해요. Malty하기 때문에 쓴맛은 직설적인 쓴맛은 좀 더 얘보단 약한데 전체적으로 꽤 쓰고 piny한 소를 먹는 듯한 그런 느낌이 많이 들고요. 또 요즘 나오는 많은 뉴 잉글랜드 IPA는 향은 되게 비슷해요. 근데 향은 좀 더 과일 주스 같은 느낌이 있고 훨씬 더 묵직한 body와 부담스러운 단맛이 있습니다. 분명 한 모금 한 모금의 그런 임팩트나 creamy함, juicy함은 강하지만 개인적으로 전 뉴 잉글랜드 IPA 요즘은 좀 많이 먹기는 힘들더라고요. 정말 좋은 IPA라고 하더라도요. 그냥 한 입 먹고 아, 잘 만들었네, 다 이 정도인 것 같아요. 얘 같은 경우는 그 사이에서 좀 장점만 잘 가져온 느낌? 분명 이게 뉴 잉글랜드 IPA 상위 호환 아니에요. 예. 요것도 결국 뉴 잉글랜드 IPA에 비하면 단점들이 있다고 보거든요. 근데 나름대로 서부식 IPA의 매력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뉴 잉글랜드 IPA의 매력을 좀 가져와가지고 나름대로 잘 차별화됐고 또다시 이 IPA의 미래를 보여주는 그런 좋은 맥주라고 생각합니다. 뉴잉을 많이 마시다 보면 질림. 하지만 이번에 깨달은 사실, East Coast도 많이 먹으니까 질리더라고요. <laughs> 살찐 돼지님 입에서 그 얘기가 나왔어요. 아, 이것도 많이 먹으니까 질리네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결국 어떤 맥주든 많이 먹으면 질리게 되는 것 같아요. 예. 그게 참 재밌죠. 근데 맥주는 또 장점은 그거죠. 질리면 다른 스타일 먹으면 돼요. 맥주의 최고의 장점, 전 그거라 봅니다. 서부식 IPA 먹다 질려? 뉴잉 먹어. 뉴잉 먹다 질려? 다시 서부식 먹어. 이러면 되는 거잖아요. 아니면 임페리얼 스타우트 가던가 사워 가던가. 맞죠?